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노자 도덕경 육십이 장의 내용을 원문과 영어로 읽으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육십이 장에서 노자는 도라고 하는 것은 만물의 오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오자는 이제 아랫목 오자, 깊을 오자, 아늑할 오자, 그리고 이제 여성의 이제 자궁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도를 이야기하면서 선과 불선을 이야기합니다. 도가 우주와 자연의 법칙을 말한다면 도는 선이나 이제 불선 그 이전의 단계, 뭐 근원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몇 번을 읽어보아도 언뜻 잘 이해가 가지 않고 모호하기만 한 그런 구절들이 많습니다. 모호함, 영어로는 이제 그 obscurity, 모호함이겠죠. 도덕경도 그렇고 주역도 그렇고 어떤 고전들은 그 의미가 이제 모호한 것이 이제 적지 않습니다. 코에 걸면 코걸이고 이제 귀에 걸면 귀걸이 식으로 이제 해석이 되는 게 꽤 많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사실입니다. 도덕경을 폄훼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도덕경을 뭐 그냥 문자 그대로 이렇게 이해하는 그런 책이 아니라 내가 직접 코에다 갖다 걸면 이제 코걸이가 되는 뭐 그런 책입니다. 즉 실행의 단계로 들어가야 안개와도 같은 그 모호함이 이제 차차 맑아지면서 의미가 이제 명확하게 드러나기 시작을 합니다. 마치 고등학교 때 배우던 이제 성문 종합영어가 거꾸로 이제 대학생이 되어가지고 제가 대학생이 되어가지고 이제 과외 선생의 입장에서 이제 고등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면은 그 의미가 훨씬 더 명확하게 이해가 되는 것과 그 원리는 뭐 유사합니다. 자, 원문을 읽으면서 한 줄씩 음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자 만물지오 선인지보 불선인지 소보. 도는 만물의 아늑한 곳이다. 선한 사람에게는 보배요, 선하지 않은 사람들에게도 은신처가 된다. Tao has of all things the most honored place. No treasure give good men so rich a grace. Better man it guards and does their ill efface. 여기에서 영문은, 제임스 레기의 영문은 뭐 크게 뭐 의미가 벗어나진 않는데 그 중간에 이제 그 두 번째 문장에 no treasures라고 할 때 이제 그 이 no가 왜 들어갔는지 아마도 이제 다른 식으로 해석을 한 듯 합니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줄 친 오자는 그 속 또는 뭐 안, 그리고 이제 뭐 가장 깊숙한 곳, 그리고 이제 아랫목, 그리고 이제 방에서는 이제 서남 쪽에 이제 제일 낮은 곳, 뭐 이런 뜻도 있고, 근원, 그리고 이제 암컷의 자궁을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근원을 얘기하는 거죠. 근원.
미연 가이시 존행 가이 가인. 아름다운 말은 널리 팔리고 존경스러운 행위는 남보다 뛰어날 수 있다. Its admirable words can purchase honor. Its admirable deed can raise their performer above others. 여기서 이 밑줄 친 시자와 뒤에 있는 그 가자, 가인의 가자에 대해서는 조금 해석이 엇갈리는 게 좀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큰 맥락은 아름다운 말이라고 하는 그런 것은 어떤 잘 팔린다. 그럼 사람의 마음을 얻을 수 있다. 뭐 이런 말이고, 가인이라고 하는 거는 사람에게 영향을 줄 수 있다. 영어로는 이제 can raise their performers above, 다른, 다른 사람들 그 위로 그것을 실천하는 사람을 올려준다. 뭐 이런 거죠. 그게 이제 admirable deeds 그러면은 이제 그 뭐 존경할 만한 deeds는 이제 행동이니까 존행을 얘기하는 거죠. 인지 불선 하기지유. 사람이 선하지 않다 해도 어찌 버릴 것이 있겠는가? Even men who are not good are not abandoned by it. 여기는 이제 하자와 유자에 제가 밑줄을 그어놨는데 어찌하 있을 유. 그래서 뭐 어찌 있겠는가라고 하는 뭐 이런 뜻이죠. 고립천자 치삼공. 그러므로 천자를 옹립하고 삼공을 임명한다. Therefore, when the sovereign occupies his place as the son of heaven, and he has appointed his three ducal ministers. 여기서는 한문이나 영어나 뭐 특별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수유 공벽이 선 삼아 네 필의 말이 끄는 수레를 앞세우고 아름드리 옥을 바친다 하여도 though a prince were to send in a round cymbal of rank large enough to fill both the hands, and that as the precursor of the team of the horse in the courtyard. 여기서는 내용상으로와 그런 거는 다른 것이 없고, 수유 밑줄 친 이제 수유는 이제 뒤에 나오는 불려, 뭐뭐 뭐가 있다 하더라도 뭐뭐 같은 것은 아니다, 뭐뭐와 같지 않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대구를 이루는 구절입니다. 불여 좌진 차도, 오히려 무릎을 꿇고 이 도를 바치는 것이 것만 못하다, 더 좋다, 뭐 이런 내용이죠. Such an offering would not be equal to a lesson of this Tao which one might present on his knee.
내용상으로는 네펠의 말이나 이제 아름드리 옥, 뭐 두 손으로 가득한 그런 옥을 바치는 것보다 이 도를 바치는 것, 무릎, 좌진이라는 것은 앉아서 나아간다는 게 무릎 꿇고 나아가는 걸 얘기하는 거죠. 이 도를 앉아서 나아가서 바치는 것만 못하다, 뭐 이런 의미입니다. 고지소위 귀차, 귀차도 자하. 옛사람이 이 도를 귀하게 여긴 까닭은 무엇인가? Why was it that the ancient prized this Tao so much? 밑줄 친 소위는 뒤에 자하하고 이제 붙어서 소위는 이제 원인을 나타나죠. 까닭, 이유를 얘기하는 거고, 자한, 어떠한가 또는 어떤, 어떤 것인가 또는 무엇인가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영어로는 why was it that 에서 이제 뭐뭐한 것의 원인은 무엇인가, 원인은 어떤 것인가 라고 이제 ancient, 옛날 사람들이 이러한 이 도를, 이 도를 그렇게 이제 귀하게 여긴 것은 무슨 까닭인가, 뭐 이런 의미죠. 불왈 이 구득 유죄의 면사. 도로서 구하면 얻고 죄가 있어도 면할 수 있다고 말하지 않겠는가, 않았는가. Was it not because it could be got by seeking for it, and the guilt could escape from the stain of their guilt by it? 여기서 이제 밑줄 친 불왈은 이게 이제 말할 왈자죠. 가로 말할 왈자. 이렇게 이제 우리말로 말하지 않았는가라고 하는 맨 그렇게 이제 해석이 되는 거죠. 영어로는 이제 was it not because 뭐, 뭐, 뭐 때문이 아닌가 뭐 이렇게 불자가 들어갔으니까 이제 not이라고 하는 부정어가 영어로도 이제 들어갔습니다. 고위 천하귀. 그러므로 세상이 이를 귀하게 여기는 것이다. This is the reason why all under heaven consider it the most valuable thing. 여기서는 이제 관용어죠. 이제 this is the reason why. 뭐뭐한 것은, 이것은 뭐뭐한 것의 이유이다. 이것은 세상이 귀하게, 세상이 가장 귀하게 여기는 그런 이유가 된다. 뭐 이런 의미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